곧 도착하는 버스는 삼백육 번 버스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무의도 입구입니다. 다음
대조항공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승객 및 항공기의 안전을
부득이하게 정거장 가까이서 손잡이를 꽉 잡아주십시오. 슈트케이스 등을 가지고 계신 분은 버스가 흔들려서 짐이 움직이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귀하디 귀한.
엄청 많다. 공항이라서 그런가 봐.
응. 그 바지 푸딩도 하나 살까? 연어? 이게 라피트 열차인가?
어, 맞네. 어, 이거야, 이거.
일반 열차, 라피트 열차.
이거 먹고 마지막에 후식.
좋습니다.
이거는 열차에서 먹어. 뭔 말인지 아시죠?
한번 보여주세요. 뚝딱.
어때? 외국인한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음. 그냥 녹차 맛.
그냥 녹차 맛.
<laughs> 헐, 소름.
그냥 녹차.
갈증 날 때 먹기 좋습니다. 박명수님이 추천하는 낫또김밥.
아, 이거 삼각김밥처럼 이런 게 있네.
음, 음. 보, 보여주고 찍으세요. 원래 이, 이, 이런 거지? 김이.
<clears throat>
아, 따로 포장인가 봐.
아, 아 진짜네?
과연 낫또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인으로서
제 생각에 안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그죠?
시큼한 먹어봤는데?
아, 진짜? 청정 맛있는 거. 일단 이렇게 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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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먼저?
어, 어, 아, 진짜?
이게 먼저.
난 낫또 좋아해.
진짜? 아직 한 입, 헐, 늘어난다. 맞는 거 같아.
이거 먹어봐. <laughs> 어때? 응, 후자에서 한번.
나도. 음, 안 먹어.
응. 맛이 없는 겁니다. 음, 이렇게 먹고.
음.
음, 맛있.
밥만 먹어. 기다려.
음, 아, 연어 맛있네.
다시. 응.
그죠?
음.
그냥 연어 맛.
진짜 연한 맛.
만약에 아침에 가기 전에 딱 하나 사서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냥.
음. 한번 알려주세요. 우리 저 열차랑 저 열차에서 바로 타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뒤편이 있다는 거. 그것도 출발 일 분 전에 알아가지고 엄청 뛰었습니다.
바보짓. 처음.
음.
와, 그 얄짤없이 출발하네, 그치?
일단 한 잔부터 해봅시다. 어. 이따 꼭 먹어주겠어. 너도 이따가 먹어주겠어. 이따가 먹어주겠어.
와, 맛있겠다. 일 번 띄워.
아이.
This one? 어,
This one.
this one? Number two? 아, this two.
짠하자. 짠.
음.
음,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응!
맛있어?
참깨라면이네?
어, 진짜로?
응.
먹어봐, 너.
응!
괜찮지? 그냥 스파, 맛있는 스파게티?
응! 응, 진짜 맛있다.
응.
토마토 라면 강추. 차슈. 차슈랑 빨리 먹어봐. 나 차슈 안 먹어봤어.
아, 나 소스 별로 안, 그렇게 안 좋아해.
진짜로?
응. 나 먹으면 먹는데 나 진짜 안 먹어.
먹어봐.
아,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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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봐.
아, 이거?
거의 참깨라면이지.
참깨? 참깨보다 좀 다른데? 그냥, 응.
한 입.
응.
아, 응. 아, 그.
음, 맛있어.
음! 강추.
응? 근데 어디서 먹어본 맛 있는데?
응, 거의 그냥 티코 맛.
응? 아,
ここでユニバーサル・スタジオの歴史についてご案内いたしましょう。
아니다. 와, 씨. 미안해.
淡路島の右手には、吊り橋としては世界最長の本州と淡路。
이게 뭐 있는 거야?
너무 이쁘다.
자기야, 지금 생각나는 노래 뭐야?
저는요, 일본의 시티팝이 생각이 나네요.
불러주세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laughs> 그래서
한국에서 받은 잘 시간.
나는 어쨌든 뭐 내가 연애를 해본 건 아니지만 친구들한테도 약간 나는 그런단 말이야. 무섭게 올라가네?
벌써 삼만 원이야?
그럼 아니야, 근데 이십만 원이면 될 것 같긴 해. 음.
응? 아닌 것 같은데?
음. 음. 정신 팔렸어.
미안해.
뭐가 미안해?
그거 쏟아가지고.
그러니까?
음.
음, 하나 먹었어.
<laughs> 우리 먹지 마.
어? 어. 음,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에서 걸리고, 음, 괜찮겠다. 근데 아홉 시 진짜 놀아도 충분할 것 같아. 그리고 먹고,
응.
아, 그날, 와, 음, 음.
짠.
도호보도. 도호가 어딜까? 와, 개맛있다.
이거 유자 맞아?
왜?
유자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맛있을 거, 맛있을 것 같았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우리가 특별 초밥 먹었었잖아. 거기선 뭐가 제일 맛있었어?
처음에 먹었던 거 대뱃살인가 봐, 그게.
응응.
그지?
어, 대뱃살. 대뱃살 인정.
어디랑?
모토무라 교타치가.
그지? 아니, 있던 것 같은데?
어?
왜?